자, 08학년도 9월 가나형 16번 문제인데요. 이렇게 어떤 새로운 규칙이 나와 있으면 수능에서는 우리한테 항상 친절하게 예를 들어서 표현을 해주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A3은 14고 그 다음에 A4는 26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럼 이렇게 된다는 것은 아마 우리가 이거의 규칙을 찾기가 쉽지가 않을 거기 때문에 열심히 찾아라라고 하는 무언의 어떤 응원이 있는 거야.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이걸 그려볼게. 처음에 여기 1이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점 두 개가 있는데 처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1짜리를 이렇게 그리겠지.
네.
그 다음 반지름의 길이가 2짜리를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쵸?
그렇죠.
자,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2짜리를 그리게 되면 시험지가 크니까 좀 정확하게 그리는 게 좋겠고, 혹시 뭐 자신이 없으면 어쨌든 이 원이니까 교점 자체는 원이 좀 커지더라도 중요한 라인만 안 넘으면 되거든.
네.
이해하지?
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A1은 없고요. A2는 얼마야?
하나, 둘, 셋, 넷, 4요.
A2는 4겠지. 자, A3부터 한번 볼게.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지혜가 필요한데, 그러면 원래 있었던 교점 말고 새롭게 추가되는 게 몇 개인지를 세보면 좀 좋을 것 같아.
음.
됐지?
네.
자, 그러면 원래 있었던 교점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4개였던 거잖아. 그죠? 그럼 새롭게 추가되는 교점은 어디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지?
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가 되는 거겠지.
그렇죠.
이해가 되니?
네.
그러면 슬슬 아, 이거 혹시 이 가운데 라인에 대해서 대칭 아닌가라는 생각이 스멀스멀 들기 시작해요. 그럼 한 번만 더 확인해 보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다시 한번 그려볼게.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이렇게 그려지고요. 맞죠?
네.
그 다음에 여기서도 요렇게 그려질 거예요. 이해되니?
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새로 추가되는 건 다시 빨간색으로 그려볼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가 추가되겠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겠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될 거야.
네.
이해가 되니?
네.
그러면 여기에다가 얼마 더했고 10 더했고, 그 다음에 얼마 더했지?
12 더했어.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더해지는 거지.
아, 12. 네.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더해질까?
14 더해지잖아.
뭐 그런 식으로 더해지겠지. 뭐 궁금하면 하나 정도 더해보는 것도 좋겠지. 자, 근데 라인을 그릴 때만 좀 잘 그리면 돼. 왜냐면 여기서 이제 그릴 때 여기 어떻게 그려지겠어?
어,
접하면서 그려지겠지? 이렇게.
네.
이해가 되니?
네, 이해돼.
왜냐면 그러니까 이 원 자체가 내접하게 되는 거니까. 이해가 돼?
예.
그래서 맞나? 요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쵸? 맞죠?
예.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자, 이제 확실하게 이번에 게임을 끝낸다는 생각으로 도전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쵸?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어? 우리 뭘 잘못 그렸지? 우리 뭘 잘못 그렸어?
그러게요.
잠깐만.
뭔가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치? 뭐가 없지? 잠깐만. 우리 마지막에 지금 반지름 얼마짜리 그렸지?
5짜리인가?
잠깐만. 1, 2, 3, 4. 반지름 5짜리 그렸지. 이 뒤로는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고. 반지름 잠깐만. 1, 2, 3, 4, 5. 맞는데. <clears throat> 끝에 닿아야 되는 거 맞고. 그러면 뭔가 좀 이상한데. 잠깐만, 몇 개지? 아, 이거 이상하네. 아, 이게 지금 중푼이 크지가 않아서 그런 것 같아. 자, 보자. A4 12. 아, 맞네. 계속 12를 더해가는 거네.
계속 10일 더해가는 거야?
<laughs> 계속 12를 더해가는 건데, 근데 그게 말이 되는 게 왜 그러냐면 그 다음 패턴을 반만 그려보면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그럼 이제 여기 크로스하면서 여기 하나 생기겠지. 그러면 이 부분은 하나, 둘, 잠깐만, 어디 갔지? 어쨌든 하나, 둘, 세 개가 생기고, 맞지? 예, 크로스 하는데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세 개가 생기고, 그 다음에 접하는 거 하나잖아. 그럼 이 앞에도 패턴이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세 개에다가 접하는 거 하나잖아.
아,
그러니까 요 패턴이 똑같이 반복될 테니까 똑같이 12가 더해지겠네.
그렇, 네.
이해가 돼? 그래서 그러면 처음에 A3에서 A4로 갈 때 10이 아니라 12인데? 그럼 우리 뭘 잘못했지?
A3도 12 더해요?
아니, A2에서 A3에서 A4 갈 때 12구나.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 A2였지.
네.
그래서 4 더하기 10, 그 다음에 12, 그 다음에 계속 12 더하는 거야. 이렇게 쭉 이렇게.
음.
됐어? 자, 그래서 A20은 등차 수열로 계산하면 되겠죠. 이거 어쩔 수 없어. 그냥 꿋꿋하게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럼 5까지 안 해본 사람 틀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치, 틀리는 거겠지. 그래서 A20은 얼마냐면 218이 나옵니다. 됐습니까?
네.